어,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는 더프라임 수학학원의 백경훈입니다. 자, 오늘 고등학교 삼 학년 나형 이십구 번의 풀이를 맡았습니다. 이번 이십구 번 문제는 굉장히 낯이 익은 기출 문제였습니다. 왜냐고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것은 여러분들 기출을 꼬박꼬박 푼 친구들이라면 굉장히 많이 풀어보았을 겁니다. 자, 체감 난이도가 낮아지고 있네요. 자, 이러한 문제는 어떻게 풀죠? 가와 나의 조건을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문제에 관련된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를 찾아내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렇죠? 아, 예, 그렇죠. 자, 그러면 가의 힌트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n에 얼마? 일을 여라고 하네요. 자, 일을 집어넣어 봅시다. 자, n에 일을 넣으면 엔 투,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 이보다 크거나 또는 같다가 되고요. n에 이번에 이를 집어넣으니까 엑스 삼 빼기 엑스 이는 삑사리가 났습니다. 자, 얼마보다? 이보다 크거나 또는 같다라고 합니다. 자, 이때 나인트를 보시면 엑스 삼은 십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죠? 그렇습니다. 바로 엑스 삼의 연결, 엑스 투로 또다시 연결, 연결시킨 하나의 부등식을 만들어내라는 출제 포인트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따라 엑스 삼이라는 것은 어, 여기 말고 저기 적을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엑스 삼이라는 아이는 십보다는 작거나 또는 같고요. 자, 여기서 정리해 주시면 엑스 삼은 엑스 투 더하기 이보다는 더 크거나 또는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엑스 투에 대해 정리를 하시면 엑스 투 플러스 이는 엑스 원 더하기 사보다는 더 크거나 또는 같다라는 우리의 관계식을 찾아내게 되는 거죠. 이때 엑스 원은 음이 아닌 정수예요. 뭐부터 시작이죠? 영, 그렇죠. 영부터 한번 시작해 보는 겁니다. 자, 영을 엑스 원에다가 대입을 했다면 사 이상의 수예요. 사부터 시작하면 되니까 엑스 투는 이가 되겠죠. 자, 다음 얼마가 되죠? 삼 되죠? 사 되죠? 오 되죠? 육 되죠? 칠 돼요? 팔까지입니다. 왜 팔까지죠? 십 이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에서 멈춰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엑스 삼이라는 것은 이 더하기 이, 사입니다. 사부터 시작해서 십까지 숫자 몇 개 있죠? 손가락 다 동원해보자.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몇 개? 일곱 개 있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수 칠입니다. 다음 아이는 그럼 여섯 개, 다음 아이는 다섯 개, 네 개, 세 개, 두 개, 한 개 되겠습니다. 맞죠? 자, 이렇게 되면 공차가 일인 등차 수열인가 확인됩니다. 맞죠? 자, 그렇게 되면 등차 중항 사에서 항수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를 곱하면 되니 야의 합은 이십팔이 나옵니다. 느낌 오셨나요? 아직요? 그럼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엑스 원이 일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자, 한번 가볼게요. 엑스 원 일이라면 오가 되는 아이 삼부터 시작하죠. 어? 얘는 이부터 시작했는데 얘는 삼부터 시작하네요. 다음은 사 되겠죠. 오 되고 육 되고 칠 되고 어, 팔까지 되겠네요. 십이라는 숫자 때문인가요? 자, 팔하고 이 다음 끝났죠? 오케이. 자, 다음 얘는 몇 개 됩니까? 삼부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는 여섯 개가 나올 거예요.
자, 여기는 다섯 개, 여기는 네 개, 여기는 세 개, 여기는 두 개, 여기는 한 개가 되죠. 어? 엑스 원이 영에서 일로 증가하니까 한 칸이 줄었네요. 그래서 육부터 시작해서 일까지의 합이네요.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등차 중항을 사용을 하시면 얼마? 육하고 일의 합은 칠. 칠을 반으로 나누면 이분의 칠입니다. 맞죠? 항의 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곱하기 육 하면 이십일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제 눈치채셔야 되죠? 그렇죠? 자, 이제 따라서 엑스 원일 때 이쪽으로 올게요. 자, 엑스 원이 영일 때의 합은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에서 얼마까지? 칠까지의 합인 이십팔이 나오고요. 엑스 원이 우리가 일일 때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부터 해서 어디까지죠? 육까지의 합이 나옵니다. 맞죠? 자, 육까지의 합 얼마? 이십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당연히 엑스 원이 이번에는 이일 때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해서 어디까지 가겠어요? 오까지 가겠죠. 한 칸 또 줄어서. 그럼 육 빼면 되죠. 자, 여기서 육 빼주면 얼마죠? 십오가 되나요? 자, 요렇게 됩니다. 자, 다음 엑스 삼일 때는 원이 삼일 때는 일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합을 구하면 되죠? 사까지의 합을 구하면 돼요. 오를 빼주면 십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엑스 원 이번에는 얼마? 이일 때는 좀 지울까요? 오케이. 그렇지. 자, 엑스 원 이일 때는 얼마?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까지 합이죠. 그래서 사 빼면 되니까 육이 되죠. 자, 엑스 원이 얼마일 때? 어, 이가 아니고 사죠. 쏘리. 자, 엑스 원이 오일 때는 자, 얼마가 되죠? 일 더하기 이의 합인 삼이 되죠. 자, 엑스 원이 얼마예요, 이번에는? 육일 때는 일. 일이 됩니다. 이렇게 끝이 나겠죠. 자, 칠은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칠 넣으면 십일이니까 조건에 맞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들의 합을 구하면 최종 답이죠. 뚜루루루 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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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하면 정답은 팔십사가 되는 약간의 정립만이 필요했던 문제, 결코 어렵지 않아요. 자, 오늘 풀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